네, 안녕하세요. 금융위원회 자본시장과장 이수영입니다. 제가 한 15분 정도 저희 STO 산업 발전에 대한 10분 정도 정책 방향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별도로 준비한 슬라이드는 지금 없는데요. 저희가 이미 사실 여러 차례 올해 2월 초에 발표를 드린 다음에 많은 분들이, 특히 여기 모이신 분들은 많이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서 오늘 앞 세션에서 얘기하신 그런 다른 나라 사례, 그 다음에 우리가 한국에서 이제 STO를 허용하겠다라고 2월 달에, 2월 초에 저희가 발표를 드렸고, 내년 빠르면 내년 말부터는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STO를 할 수 있게 한다는 그 플랜과 기본 방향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그 앞뒤 사정, 취지, 그리고 저희가 어떤 걸 고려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10분 동안 말로 설명을 올리겠습니다. 일단 오늘 김희곤 의원님실에서 정말 다양한 외국에서도 사실 이게 여러 나라들이 지금 발표를 했지만 STO를 아주 완벽하게 아주 정치학의 제도 아래서 아주 활발하게 하고 있는 나라는 별로 없습니다. 아직도요. 그리고 또 나라마다 법제의 차이가 있다 보니까 어떤 나라들 사례는 우리가 따라가고 싶지만 따라갈 수가 없는, 예를 들면 미국이나 영국과 같은 법제와 우리나라 법제는 기본적으로 다른 측면이 있다 보니까 어떤 나라는 그냥 STO를 허용한다는 얘기를 안 해도 그냥 당연히 허용이 되는 나라가 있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어떤 법제적인 정비를 해야만 STO가 가능한, 독일이나 그런 우리나라 법제는 약간 그런 쪽에 있는데요. 어쨌든 그런 법적인 얘기보다는 어느 나라들, 모든 나라들이 지금 한 가지 공통적으로 강조하고 있는 내용은 증권에 대한, 그러니까 가상자산의 증권 계약을 썼다. 제가 이제 보도자료에 음식과 그릇이라는 표현을 계속 쓰고 있는데요. 저희가 블록체인 기술이다, 가상자산이다라고 하는 것은 저희는 그릇으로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기술이 아무리 뛰어나고 좋고 하지만 그 자체는 말 그대로 많은 분들이 기술 중립성이라고 얘기를 하시는데요. 거기에 담는 음식이 뭐냐에 따라서 규제 내용이나 어떤 사람들에게 소비되느냐에 대해서 관리가 필요한 것이지, 그 그릇 자체는 정말 위변조가 불가능하고 많은 사람들이 한 명이 조작할 수 없는 그런 훌륭한 그릇이라는 그 자체, 그 자체도 대단한 거지만 그 이상의 어떤 내용을 담지는 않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globally 표준은 그 그릇에다가 증권이라는 음식을 담으면, 다시 말해서 우리나라 자본시장법 상에 어떠어떠한 계약의 내용이 이러이러한 유형에 해당이 되면 증권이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그 증권에 해당이 되면 증권 규제를 적용한다라는 것은 지금 적어도 OECD 국가들의 표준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기술 중립성을 여러 가지 의미로 사용을 하고 계시지만 어떤 기술을 활용을 하든지 간에 그 기술에 담겨 있는 그 기술로 사람들 간의 매매가 이루어지고 소유권이 이전되는 그 계약의 내용이 증권이면 증권이다. 증권 규제를 받아야 된다. 그것이 공백 없는 규율이고 우리나라 자본시장 또 전 세계 자본시장의 규제 공백을 없애기 위한 부분이다라는 건 컨센서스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걸 2월 초에 발표를 하니까 사실 저는 양쪽에서 상당히 많은 이제 피드백과 저걸 받고 있습니다. 사실 오늘 모이신 분들은 대부분 블록체인 업계에 종사하시는 분들로 알고 있고요. 블록체인이라는 기술의 아주 철학적인 측면을 보면 탈중앙화로 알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어떤 중앙화된 관리자나 규제기관이 없이도 다수의 참여에 의해서 어떤 거래 질서라던가 어떤 특정한 사람이 장난을 칠 수 없는 그런 훌륭한 기술이다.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어떤 탈중앙화된 그런 유통 시스템을 지향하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 그런 면에서 보면 기본적으로 블록체인을 기술적으로 접근하시는 분들에게는 지금 우리가 만들어 놓은 증권 제도를 적용을 안 하는 것이 최선이다라는 말씀을 충분히 이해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한편에서 말씀을 드리면 저희가 증권 제도를 만드는 취지가 그 기술이 미흡해서가 아니라는 점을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말해서 증권 제도라는 것은 발행인이 있고 거기에 투자를 하는 사람들이 있고 그 권리들이 거래되는 시장이 있는데요. 발행인과 투자자는 기본적으로 정보에서 비대칭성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기는 사업을 하는 사람이고 또는 돈을 끌어와서 어떤 일을 사용하는 사람, 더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는 사람과 그 사람이 하는 말을 믿고 그 사람의 프로젝트에 투자를 하는 투자자들이 있는데요. 그럼 자본시장 제도를 저희가 만들어 온 이유가 그 계약을 써서 혹시 누가 위변조를 할까, 계약서를 위조할까에 대한 concern이라기보다는 발행자가 가지고 있는 정보를 충실하게 투자자에게 알려서 공시를 통해서 알리고 증권신고서를 통해서 알리고 또 거래가 될 때도 수시로 어떤 중요한 정보의 변경이 있으면 그것을 알림으로 해서 발행자와 투자자 간의 정보 비대칭성을 완화를 하고 또 시장 안에서도 투자자들끼리도 어떤 자금력이나 정보 습득력에서 우위에 있는 사람이 시장의 가격을 조종을 해서 선량한 투자자 피해를 만들지 않게 하겠다라는 것이 사실 어떤 기술의 그 증권계약이 적혀 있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하게 증권제도가 지향하는 목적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보면 블록체인 기술이 굉장히 좋은 것은 맞지만 그것이 위변조가 불가능하다고 해서 저희가 증권제도를 다 적용을 배제했을 때 우리가 지금 자본시장에서 증권시장에서 추구하고자 하는 그런 목적을 다 달성할 수 있겠느냐에 대해서 좀 다른 얘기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우리나라가 뭐 다른 나라도 유사하다고 생각은 하지만 블록체인이 가지고 있는 굉장히 좋은 장점, 다시 말해서 어떤 특정한 사람이 위변조할 수 없다라는 그 장점을 기존에 투자자 보호나 여러 가지 목적에서 굉장히 저희가 중앙 집권적으로 구성되어 왔던 체계를 일부 완화하는 데 활용을 하되 기본적으로 거기에 실려서 거래가 되는 증권 계약의 내용이 충실히 알려지고, 근데 충실히 알려지려면 그것을 알리는 책임이 있는 사람이 불완전 판매를 하거나 어떤 속이거나 사기를 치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제도들 또 그런 것들을 그 사람을 규정하기 위한 인허가 제도라던가 이런 것들은 운영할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반면에 또 다른 쪽에서는 이게 어떤 우리가 지난 2, 3년 동안 부침을 겪었던 그 어떤 코인 시장과 오버랩을 하시면서 이런 걸 뭐하러 하려고 하냐, 지금 그냥 우리나라에서 있는 걸로 하면 되지 왜 굳이 증권 계약의 내용을 분산원장에 써서까지 그 계약의 내용이 중요한 거지 기술이 중요한 게 뭐가 있냐, 왜 이렇게 해서 오히려 이상한 새로운 그릇일 뿐인데 그 새로운 그릇이 사람들에게 주는 어떤 그 매력 때문에 그 안에 있는 음식의 내용이 오히려 희석이 되고 사람들이 그릇만 보고 어떻게 보면 불나방처럼 달려들어서 피해를 야기할 수 있는 또 다른 지금 아주 좀 비이성적이게 운영될 가능성이 큰 시장을 만드는 것이 아니냐라는 비판도 저는 동시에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부분에 대해서도 똑같이 기술 중립성 말씀을 드리는데요. 저희가 좋은 기술이 나와 있다고 하면 그 기술의 장점을 이용을 해서 우리가 완화할 수 있는 부분은 완화를 하고 그 대신 그 내용에 대한 규제는 동일하게 해서 그런 사람들이 새로운 그릇에 담겼다고 해서 썩은 음식을 좋은 음식처럼 혼동하지 않도록 하는 그런 제도들은 잘 만들어 가겠다는 걸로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어떻게 보면 누구도 만족을 시킬 수 없는 것이지만 저희 입장에서는 특히 자본시장을 맡고 있는 제 입장에서는 우리 증권 제도의 목적이 명확하고 그 목적에 맞게 좋은 기술은 수용할 수 있는 부분에서 수용하고자 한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발표한 내용은 다들 알고 계시지만 간략하게 세 가지로 말씀을 드리면 분산원장 기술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나라의 증권 계좌부 관리 방식으로 하나를 허용하겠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증권을 사고 팔 때 증권 권리부에다가 기재함으로써 소유권이 확정이 되고 그 기재를 대체함으로써 양도가 이루어지는데요. 그 계좌부를 작성하는 방식으로 분산원장을 도입을 하겠다라는 것을 먼저 저희가 말씀을 드렸고요. 두 번째는 그게 도입이 되면 뭐가 좋으냐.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권리를 기록을 하고 양도를 하는 것을 지금은 계좌관리기관이라고 하는 증권사에 한정된 예탁원에 한정된 그런 기관들이 맡아서 처리를 하고 있고, 그게 또 한편으로는 제가 오늘 삼성전자 주식 10주를 사고 제 손에 삼성전자 주식이 없더라도 제가 그것에 대해서 걱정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첫 번째와 같이 분산원장의 기술을 저희가 도입을 해서 그렇게 되면 그 계좌관리기관의 요건을 꼭 증권사에 준하는 높은 그 수준을 요구할 필요가 없게 됩니다. 왜냐하면 분산원장 기술 자체가 어떤 특정한 기관이나 사람이 위변조하기가 어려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그 계좌관리기관의 요건을 낮출 수 있다. 다시 말해서 저희가 소정의 발행인 계좌관리기관이라는 카테고리 하나 만들 수 있게 하는 것이 두 번째입니다. 다시 말해서 증권사가 아니더라도 자신이 소정의, 물론 최소한의 요건은 갖춰야 되겠지만 소정의 요건을 갖추고 기술적으로 저희가 조건으로 내거는 몇 가지 요건을 충족하는 분산원장 기반으로 계좌부를 관리하겠다라고 하면 권리를 발행하시고자 하는 분들이 직접 이 묶어놔된 증권 권리를 발행할 수 있도록 제도화하겠다. 그게 두 번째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지금 우리가 시장, 주식이 거래되는 시장, 증권이 거래되는 시장은 사실 거래소 시장이거나 뭐 비상장 주식 거래소, 비상장 주식 거래 시장 정도가 많이 알려져 있고요. 사실 다른 권리들에 대한 어떤 비상장 시장이 별로 없는 상황입니다. 규제도 불비하고요. 그래서 우리가 아까 그 새로운 그릇이 나오면 저희가 궁극적으로 지향하는 바는 기존에 없던 좋은 요리들이 개발이 돼서 셰프님들의 능력에 따라서 좋은 요리들이, 맛있는 요리들이 많이 나와서 서비스가 되도록 하는 것인데요. 그것에 맞는 소규모 장외시장을 라이센스화해서 열어드리겠다. 그 세 가지가 저희가 발표한 것의 골자입니다. 다른 나라들에 비해서 우리가 뭐 결코 법제적으로 좀 뒤처져 있지가 않고 오히려 좀 이번에 발표한 내용이 다 구현이 되면 상당히 안정성 측면에서나 또 어떤 권리의 다양성 측면에서, 권리의 다양성은 물론 정부가 하는 건 아닙니다만 이미 우리나라의 많은 그 조각 투자 형태로 또 저희가 샌드박스 형태로 테스트해본 다양한 그 권리의 증권화 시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다른 나라들에 비해서는 훨씬 더 빨리 시장에서 어느 정도 일정 부분 효과를 발휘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물론 이게 무슨 저희가 생각할 때 기존의 전통적인 주식 자본시장을 대체할 정도의 큰 볼륨으로 뭐 단기간에 성장하거나 또는 여러 가지 기대들이 좀 이제 허황된 쪽으로 돼서 거품이 일어나길 바라지는 않고 있습니다만, 지금까지 우리가 볼 수 없었던 아까 뭐 K 콘텐츠 얘기를 많이 하셨는데요. 그런 것들이 다양한 권리들이 증권화되고 또 우리가 그동안 구축해 놓은 제가 앞서 길게 설명드린 그 증권제도의 안정성 속에서 거래될 수 있는 기반이 우리나라가 좀 더 빨리 정착될 수 있는 계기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뭐 여러분들 듣는 분에 따라서는 조금 기대에 못 미치는 분들이 많을 거라는 생각은 합니다만, 저희가 지금 계속 말씀드리는 그 기술 중립성 또는 뭐 저희가 지향하는 바는 결국 증권 계약의 내용이고요. 저희가 지금 STO로 허용하는 것이 이 분산원장이라는 그릇을 활성화하고 이 그릇 장사가 잘 되기 위해서 저희가 이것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이 그릇이 만들어짐으로써 예전에 실물증권과 전자증권이라는 두 그릇에서는 충분히 담아내지 못했던 다양한 권리들이 그 시장 규모가 크든 작든 간에 그런 것들이 나올 수 있게 되고, 투자자 여러분들도 이게 분산원장이라는 그 그릇만 보고 투자를 하는 것이 아니라 아, 예전에 없던 이러한 권리들이 다양하게 나왔고 내가 안정적으로 투자할 수 있겠구나. 그런데 내가 투자하는 것은 그릇이 아니라 그 증권계약의 내용이구나 라는 것을 명확하게 알고 시장과 업계와 또 저희 정부 당국이 사실 상당 기간 동안은 굉장히 이 시장을 잘 키워보겠다는 그 한마음으로 뭉쳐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우리가 그 그릇의 맛을 봤기 때문에 그릇에 담긴 음식이 뭐든지 간에 우리는 그 그릇에 담긴 것을 미친 듯이 투자를 했던 지난 2, 3년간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것이 또 자칫 그렇게 돼버린다면 우리가 지금 이 통닭을 먹으러 왔는데 통닭 담긴 그릇만 보고 썩은 통닭을 먹게 되고 어느 순간 왜 이상한 그릇을 만들어서 이런 불량식품들이 유통되게 하느냐라는 비난에서 누구도 자유로울 수가 없고요. 심지어 저희 규제당국뿐만이 아니라 거기에 직접 돈을 걸고 투자를 하고 또 이 자리에 모이신 여러분들께도 이 시장이 시작하자마자 그런 오명을 쓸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될 수 있다는 점을 다시 한번 동료의식으로 한번 같이 접근해서 우리가 이 시장을 잘 키웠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